다음 연립부등식의 해가 이 초과 삼 이하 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하려면 먼저 밑에 걸 먼저 풀면 어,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이고 일이 영보다 이하여야 되고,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x가 크고 이상이고 그 다음에 삼보다 이하여야 되고, 위에 거를 풀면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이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그러면 a랑 이가 나오는데 해가 여기서 x보다 작아야 되니까 에, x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가 에? 이 초과해야 되니까 x가 그럼 a가 일보다 이하여야 되고 그럼 최대값이 일입니다.